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선생님, 저희 촬영해야 하는데 지금 뭐 하세요?
지금 휴가 중.
네? 저희 지금 촬영 중인데.
<laughs> 아이, 저도 알죠. 이렇게 편안한 휴식을 위한 카드, 지금 휴가 중 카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잠시 모범적인 휴식을 선보인 거랍니다. 안녕하세요. 농카TMI 농카요정 김도연입니다. 민족 대명절 설도 지났으니 이제 진짜 2023년이 시작이죠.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저 농카요정과 함께 힘차게 달려보자고요. 여러분, 새해 계획들은 잘 세우셨나요? 열심히 실천도 하고 계신가요? 저도 새해를 맞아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그야말로 갓생 살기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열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 바로 휴식이죠. 배터리 충전하듯 우리에게도 충전은 필수랍니다. 상상하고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설레는 휴가 그리고 휴식 틈틈이 즐겨준다면 새해 목표 달성 성공률도 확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여행의 설렘을 위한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고 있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충전, 꿀맛 같은 휴가를 위한 농협카드의 신상카드, 지금 휴가중 카드를 소개합니다. 혹시 no normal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노멀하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라는 이 표현은 호텔스닷컴에서 발표한 2023년을 주도할 뜻밖의 여행 트렌드 보고서의 타이틀입니다. 전 세계의 여행객들이 2023년도부터는 획일화할 수 없는 기존의 틀에서 벗어난 새롭고 신선한 뜻밖의 여행을 즐기게 될 것이라고 진단한 건데요. 이 No Normal이라는 표현은 오늘 소개해드릴 지금 휴가중 카드와도 딱 어울립니다. 결코 평범하지 않은 혜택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역시나 no normal한 카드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짜자잔! 지금 브랜드의 새로운 카드답게 취향껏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디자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에서는 다가오는 휴가 디데이를 기다리는 설렘이 잘 드러나 있네요. 저렇게 디데이에 하트를 표시하고 형광펜으로 밑줄 쫙쫙 그었던 경험 다 있으시죠? 고급 호텔의 여행 브로셔 같이 세련된 로고와 일러스트가 돋보이는 두 번째 디자인. 지금 당장 고급 호텔로 여행 떠나고 싶어요. 코코넛과 칵테일 잔이 돋보이는 디자인. 트로피컬한 분위기가 물씬. 지금 당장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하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의 one pick은 무엇인가요? 눈치 빠른 분들이라면 눈치 채셨죠? 카드 우측 상단에 보이는 이 낯익은 로고, 바로 호텔스닷컴 로고인데요. 지금 휴가 중 카드는 농협카드와 호텔스닷컴이 손잡고 만들어낸 여행 특화 카드입니다. 글로벌 기업 익스피디아의 자회사로서 여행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보유한 것에 더해 2017년부터 작년까지 소비자 선정 6년 연속으로 최고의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호텔스닷컴과의 제휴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보다 많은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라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혜택에 대해 알아볼까요? 지금 여행의 설렘을 위한 지금 휴가 중 카드. 저는 과감하게 여기서 지금 휴가 중 카드를 여행카드 찐 진짜 진짜 정말 정말 진짜 진짜 최종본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이 카드 하나로 숙소 예약부터 해외여행까지 여행의 모든 과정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지금 휴가 중 카드는 해외 이용액에 대해 최대 5%의 NH포인트 적립 혜택을 제공합니다. 기본 적립 2%는 전월 실적 조건 없이 모든 분들에게 제공되고요. 국내 전월 실적이 50만 원 이상에서 150만 원 미만인 고객님께는 추가 적립 1%, 150만 원 이상인 고객님에게는 추가 적립 3%를 제공해 최대 5%의 적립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월 적립 한도가 무려 10만 NH포인트니 맘 편히 해외여행 즐기다 보면 어느새 포인트가 마구마구 쌓여있는 경험을 하게 되겠네요. 국내 이용액 역시 전월 실적 적립 한도 조건 없이 0.5%의 NH포인트 기본 적립 혜택이 적용되고요. 항공권과 면세점 업종에서의 이용액도 0.5% 추가 적립. 오케이. 명색이 호텔스닷컴과 제휴로 탄생한 여행 특화 카드인데 호텔스닷컴 관련 혜택은 없냐고요? 없을 리가요. 지금 휴가 중 카드에서만 누릴 수 있는 찐한 혜택 소개해드릴게요. 호텔스닷컴 이용 시 20% 즉시 할인, 농협카드 앱이나 모바일 웹, PC 홈페이지를 통해 전용 페이지에 접속해 예약하면 전월 실적 상관없이 월 4회까지 20%를 즉시 할인 혜택 제공합니다. 잠시만요. 전월 실적 상관없이? 그럼 곧 떠날 이번 휴가 여행지 숙소 예약을 위해 지금 당장 발급받아서 지금 휴가 중 카드로 결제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20% 즉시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이번에 호캉스 하려고 봐둔 2박에 100만 원짜리 호텔 20% 즉시 할인되면은 20만 원이나 할인되네? 하루빨리 받아서 쓰는 게 이득인데? 잠시만요. 잠깐 카드 신청 좀 먼저 하고 계속 해도 될까요? 지금 바로 발급받고 바로 호텔 예약 해야겠어요.
비행기 탑승 전에 들려야 할 필수 코스, 공항 라운지. 지금 휴가 중 카드가 있다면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전 세계 공항 라운지를 연 2회까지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미리미리 짐 붙이고 여유를 즐기자고요. 여기서 잠깐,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과 휴식을 맛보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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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안전입니다. 언제 어떤 긴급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행자 보험은 필수 아닐까요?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 아니면 보험료도 비싼데 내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여행자 보험 가입을 망설이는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 휴가 중 카드는 여행자 보험 무료 가입 혜택도 준비했습니다. 여행 중 상해 보상 최고 6억 원, 휴일 및 골프 중 상해 보상 최고 6천만 원에 더해 해외여행 중 여행 불편 보상까지 지금 휴가 중 카드와 함께라면 안전한 여행 할 수 있겠죠? 저기요, 지금 휴가 중 카드 개발 담당자님, 혹시 저 여행하는 거 관찰하셨나요? 여행 가서 쓰는 거 말고도 항공권에 면세점에 제가 호캉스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아시고, 게다가 보험까지. 지갑에 벌써 농카가 몇 개야. 자, 오늘은 여행의 설렘을 위한 카드, 지금 휴가 중 카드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2023년을 지금 잘 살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휴식, 지금 휴가 중 카드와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설명드린 내용 혹은 평소에 궁금했던 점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의 농카 TMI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콘텐츠도 기대되신다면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농카TMI 농카요정 김도연이었습니다. 나 여행 갈래.